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그동안 저에게 있었던 끔찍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글을 써보려 합니다. 저와 신랑은 결혼한 지 십오 년이 되었고 딸아이가 예체능 쪽으로 재능이 있어서 유학을 알아보다가 이런 일이 생기고야 말았습니다. 시댁과 저희 부부는 크게 친밀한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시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몇 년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에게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그때 이후로 신랑은 시어머니가 싫어졌다고 저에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가정폭력 속에서 신랑을 키워내고 십 년이나 계속되는 병간호 속에서도 가정을 지켜내신 시어머님이 믿기보다는 같은 여자로서 대단하기도 하고 측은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신랑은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최근 이런저런 일들이 겹치게 되면서 경제적으로 어렵게 되었고 그 일로 힘이 들어서 몇 달을 술로 밤을 지새우다시피 지냈습니다. 옆에서 보는 저도 마음이 아팠죠. 그러던 어느 날 집에 들어와서는 시어머님을 모시고 싶다고 했습니다. 우리 어머니 모실까? 응? 갑자기? 당신만 괜찮다고 하면 엄마 집이 더 크니까 거기 가서 우리 지내고 이 집 팔고 딸내미 유학이라도 보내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나는 괜찮은데 당신 이제는 어머니 괜찮아? 그냥 나 혼자 그동안 어린애 짓 한 것 같아서 이제라도 효도하려고. 그렇게 저희는 어머님을 모신다는 핑계 아닌 핑계로 어머님 집에서 함께 살게 되었고 저희가 살고 있던 집은 전세로 주고 그 돈으로 딸아이의 유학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반년 정도 어머님을 모시고 지냈는데 유독 신랑은 어머님의 남자친구분께 경계가 심했고 재혼을 목적도 아닌 함께 나이 들어가는 좋은 벗에게 그렇게까지 하는 신랑이 이해가 되진 않았지만 아빠의 빈자리라고 생각해서 크게 관여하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더 지나고 나서는 신랑의 간섭으로 인해 결국 어머님은 남자친구분과 헤어지게 되셨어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저로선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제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으니까요. 그렇게 남자친구분과 헤어지신 어머님은 한동안 많이 힘들어하시고 하루 종일 하시는 일이라곤 가벼운 동네 산책과 집에서 티비를 보는 것뿐이었습니다.
동네에 나가서 친구분들과 식사라도 하시라고 용돈이라도 쥐어서 다녀오시라고 해도 삼십 분도 되지 않아 시무룩하게 집으로 돌아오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무기력해져가는 어머님을 보는 게 힘들어서 신랑한테 어머님 모시고 나가서 드라이브도 하고 외식이라도 하자고 말을 했는데 신랑은 꺼다 놓은 보릿자루 마냥 관심도 없고요. 이쯤 되니 도대체 왜 같이 살자고 한 건지 이해가 안 되더군요. 당신 나랑 얘기 좀 해. 무슨 얘기? 그보다 당신 혹시 돈 좀 있어? 갑자기 무슨 돈? 회사에 무슨 일 있어? 아니 그건 아니고 친구가 대박 아이디어 있다고 해서 이번에 회사 정리하고 그 사업할까 해서. 안전한 거야? 당연하지. 내 친구 진수 알지? 걔가 하는 일인데 못 될 리가 있나. 진수라는 친구는 신랑 친구 중에서도 흔히 말하는 금수저 친구였습니다. 차도 집도 옷도 그냥 다 삐까번쩍한 그런 친구고 배움이 없어도 카페를 크게 차려서 운영 중인데 사실상 적자라고 해도 별로 타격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그런 사람이랑 같이 사업을 준비하겠다고 하니 괜찮은가 싶다가도 크게 말릴 수 있을 만큼 제가 사업에 대해서 모르다 보니 그렇구나 하고 지나갔는데 그 일이 시작점이었습니다. 며칠 뒤 신랑이 어머님이 좋아하는 가게에 불고기를 사와서 다 같이 고기를 먹고 있었습니다. 저와 신랑은 오랜만에 고기에 맥주를 먹고 있었고 시어머님은 약간 당뇨가 있으셔서 음료를 안 드시고 항상 물을 드시는데 그날도 식사 후에 물을 드시려고 하더라고요. 저는 고기를 먹는 중이라 시어머님이 직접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서 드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물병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면서 털썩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보니까 어머님이 그 물을 드시다가 물병을 떨어뜨리면서 주저앉으신 것 같았어요. 영문을 모르겠어서 저는 왜 이러시는지 싶다가도 악소리도 못 내시고 침만 흘리며 눈을 까뒤집고 울부짖는 어머님을 보니 이거 큰일이 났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어머님을 일으켜 세우고 일 층으로 내려가면서 일일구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렇게 급하게 병원으로 이송된 어머님은 여러 검사를 받게 되었고 중환자실에서 회복을 기다리던 중 이틀 만에 결국 돌아가셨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급하게 돌아가고 정말 평범하던 일상이었는데 상상도 못한 일이 일어나자 저도 참 힘들었습니다. 아니죠. 힘들다기보다 그 모든 상황이 어리둥절하고 이성적인 판단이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좀 시간이 흐르자 제정신이 들었고 문득 냉장고에 그런 위험한 게 왜 들어있었는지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시골의 어르신들이 땡약을 물 같은 걸로 착각해서 마시고 죽는 일이 종종 있다고 했는데 저희 집은 도시에 있고 밭이라고 할 만한 거라곤 베란다에서 작게 상추랑 방울토마토를 키우는 것 말고는 없는데 페트병에 담을 만큼 많은 양의 땡약과 같은 독극물이 저희 집 냉장고에서 나온 게 너무 이상했습니다. 그리고 장례를 마친 후 경찰들이 집으로 찾아왔는데 신랑과 저에게 정황을 물어보겠다고 하여 조사에 응했는데 저와 신랑에게 다른 부분이 있었어요. 저는 냉장고에 그 액체가 어디서 온 건지 몰라서 언제부터 집에 있었던 건지 모른다고 말을 했는데 신랑은 어머님께서 직접 사오신 거라고 대답을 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님 댁에 원래 정수기가 없어서 저희가 물을 배달시켜서 먹기 때문에 베란다에 물을 쌓아두고 한두 개씩 냉장고에 넣어두고 먹는데 같은 페트병에 물이 두 개가 냉장고에 들어있었고 그 중에 하나를 어머님께서 집어서 먹었는데 그게 독극물이었던 거죠. 병원에서 추정하기를 땡약과 같은 성분으로 확인이 되는데 시중에 땡약 업체가 수십 개가 넘게 있어서 일일이 대조가 어렵다고 했고 어쩔 수 없이 당시에는 사고로 정리가 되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경찰은 간단한 조사를 마치고 돌아갔고 신랑의 한숨소리가 들렸습니다. 당신 고생 많았어. 고생은 무슨, 그보다 어머님이 이렇게 돌아가신 게 말이 안 돼. 하, 잊어. 사고야. 어머님 맨날 집에서만 생활하셨는데 땡약이 왜 필요해서 사신 건지. 이제 그만 생각하고 가서 좀 쉬어. 보험금 나오면 다른 동네 가서 카페라도 하나 하면서 지내자. 엄마 생각이 나서 이 집에서 더는 못 지낼 것 같아. 보험금? 아, 엄마 이름으로 보험이 몇 개 있는 걸로 알아. 자식이 나뿐이니 내가 받겠지. 이상하죠? 그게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대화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 순간 소름이 확 올라왔고 의문 가득했던 모든 것이 다 풀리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설마 그럴 리 없겠지 하면서도 너무 딱딱 맞아 떨어지는 것이 너무 무섭고 두려웠습니다. 그러면서 차분히 그날의 일을 다시 곱씹어보게 되더군요. 그날을 떠올려보니 평소 어머님과 밥 한 끼 하지 않던 신랑이 어쩔 일로 어머님과 제가 산책을 하고 돌아오기 전에 집에 와 있었고 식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평소라면 냉장고 옆에서 제가 밥을 먹고 어머니께 물을 드리는데 그날은 신랑이 냉장고 옆쪽에 앉아 있어서 제가 그 맞은편에 앉았거든요. 그렇게 어머님은 저희의 사이에 앉아 있었고 냉장고에 있던 물 두 개 중에서도 하나만 물이 반만 담겨져 있었는데 당연히 보통의 사람들은 새 물을 먹기보다는 열려있는 물을 먹으니 어머님께서도 반만 담겨있던 물을 집으시고 컵에 따라서 드신 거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리를 지르며 일일구에 신고를 할 때 신랑은 어머님을 흔들기만 할 뿐 어떠한 조치도 하지 않았다는 게 갑자기 생각이 났고 어쩐지 무서워져서 그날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오전에 바로 경찰서로 갔습니다.
저기 제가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앉으셔서 이야기하세요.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마치고 그 경찰관님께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페트병이 아직 있다면 뭐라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확인해달라고도 부탁드렸고요. 그렇네. 경찰서에서도 이미 의뢰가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며칠 뒤에 페트병에서 신랑의 것으로 보이는 지문도 있었고 결정적인 건 그 페트병을 무언가로 둘둘 감아서 집으로 올라가는 장면이 있는 씨씨티비 영상이었습니다. 뭐 확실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좀 더 조사가 필요하긴 하다고는 하시더군요. 여기에 경찰이 말하는 게 어머니 앞으로 보험이 오억 원 정도가 들어가 있는데 두 개는 예전에 넣은 것으로 보이고 아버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두 개가 더 가입이 되어 있다고 하더군요. 제 느낌에 잘은 몰라도 이후 보험 가입은 신랑의 제안으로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찰도 보험금을 목적으로 했을 것에 대한 것도 염두에 두고 있었다고 하면서 계속해서 조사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신랑은 제가 이야기한 것을 모르고 있어서 저에게 기다려달라고 조사를 잘 받고 나오겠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이번 일을 계기로 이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범죄를 저지른 것이 밝혀지면 이혼도 더 수월하게 된다고 해서 어서 결과가 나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한 번씩 소름 끼치는 게 제 앞으로도 보험이 몇 개 들어있었는데 그것도 신랑이 이야기해서 해둔 것이었거든요. 시어머니에게 행했던 일을 저한테 안 한다는 보장이 없으니 미쳐버릴 것 같았지만 내색 안 하느라 정말 힘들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신랑은 감옥에 가게 되었고 저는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갑이 채워지던 그날 남편이 저에게 그러더군요. 너랑 잘 살아보려고 벌인 짓인데 감히 네가 내 뒤통수를 쳐? 내가 너 가만히 안 둔다. 그날 남긴 그 한마디가 잊혀지지 않아 저는 그 이후 공황장애 약을 먹고 있습니다. 그동안 살 맞대고 살아온 시간들을 생각하면 너무나 무섭고 소름이 끼칩니다. 이걸 벗어나기 위해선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엄마라고 보험금과 바꿀 생각을 하다니. 이 세상에서 그래도 절대 변하지 않고 믿을 사람은 부모 자식 간의 관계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무너져 버리고 나니 세상이 참 별게 아닌 것 같고 두렵기만 합니다. 감옥에서가 끝이 아닌 천벌이 내려지길 바랍니다. 자신이 죽게 만든 엄마와 그로 인해 모든 걸 잃어버린 듯한 저에 대한 복수까지 말이죠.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